것 같은데.
아, 근데
2업이라서 밀만 했는데 이거 진짜.
아까 잠깐만. 도멘! 도만! 아야, 밀었다. 야, 씨발 밀었다. 야, 진짜 밀었다. 얘 방역이 개크랙이었다니. 내가 말했지 아까 자만이라고 뮤탈 빼는 거.
렉 다 깨는데 형 lurker 안 나온다? 와, 이게 밀린다고?
아, 근데 저거 이걸 줘야 돼?
와, 잠깐만. 어?
아니, 이걸 이겼다. 왜 이겨? 와, 이걸 이겨! 이걸 이겨!
그냥 이 병력이 주력 병력입니다.
예, 끈질기게 나오는 상대 병력을 맞상대할 수가 없어요.
취재 방태수. 자, 이번에 대열을 낚였습니다. 아, 소모전하면 이 병력 싸움이 안 되죠 이제.
네, 뭔가 활발한 움직임으로
취재 김명운 9시 쪽 가장 중요한 자원줄 무너뜨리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1대0.
설마 구석에 pylon? 오!
게이트 설마? 와, 이건 설마. 이거는 야, 아니 이 타이밍에 초반부도 아니고.
이건 토스의 로망인 게임인데 토스 입장에서 도파민 터지는 게임이에요 이거는 토스 입장에서.
그러면은 썰고 반응.
썰 수 있는 상황이죠. 자, 반응 여기
영훈이는 뭐 이거 뭐야 이거 귀신인가? 뭐야 이거 믿기지가 않을 거야. 뭐야 이거 다크.
이거
뭐야 이거 언제 왔어?
다크 뭐야 이거
타이밍이 말이 안 되는데? 뭐야 이거 당황했죠 지금?
사실
몰래 다크?
여기서 아둔 짓고 그냥 몰래 다크다.
<laughs> 저기다 게이트 지어서.
아니 그걸 한다고?
아, 왜냐면 지금 게임이 안 풀려서 그냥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시도해 볼만도 해 지금 사이즈.
게임이 뭔가 좀 안 풀리니까.
근데 지금 사이버도 지었는데 가스가 늦게 지었어.
저 한 발 페이크다.
연기한다. 맞네.
페이크잖아 페이크.
근데 이런 거 당한 사람 꼭 김명운인데 원래.
지금 그냥 나가 싸워야 돼.
그냥
싸워야지. 지었다 그냥.
아, 이건 다 썰리는 게 맞다. 이걸 어떻게 보냐?
아니 앞마당 사탱 보고 있어. nice nice nice
볼 수가 없어 이거. spire 썰어.
nice 많이 썰었다.
spire spire spire. 왜 spire를 안 쏘냐? spire 데미지 600인데.
존나 좋다.
저건 zealot으로 붙여야지. zealot을 sunken에 붙여야지. 그렇지.
이게 괜히 또 히든 빨리 가서 이렇게
컨 지린다. 컨 지린다. 도멘 컨 지린다.
돌려서.
아, 근데 저걸로 spire 써는 게 낫지 않았나?
아니 spire 쏘고 zealot만 뽑으면 이기잖아 6게이트에서.
그래. 굳이 spire 썰어 지금이라도 썰어.
빨리 썰어. 아, 썰었어. 이미 썰었어. 아, 썰었어. 이러면 깨져. 이러면 깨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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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
형님도 깨겠다.
와 존나 세다 뭐야?
이거 600밖에 없어서 금방 깨져 이거.
설마 저기다가 게이트?
아 잠깐만.
그 게이트 예전에
아 이거 선화도 나고 저기다 게이트하고 다크 어떤데? 아 아니 이거 진짜 또 할라 아니 할라 그런다 형. 아 왜냐면은 서치 할라 그러면 이게 나갈 이유가 없어. 아 진짜 이거 무조건 해. 아 왜냐면 이게 서치할 거면 그냥 본진 있는 거 여러분들 타이밍 맞춰 나가지 왜 또 보내겠어 이거.
이건 안 돼도 하고 싶을 것 같아.
아 이건 안 돼도 해야 돼 재욱이 형. 아돈 올려.
안 돼도 하고 싶.
나. 아 크랙이다 이거. 이건 내가 봤을 때 준비한 건 아니야.
맞아.
근데 저 이 상황이 나왔을 땐 하는 걸 알고 있네 재욱이 형이. 근데 앞마당 가서 파야지 형. 앞마당 가서 파야지. 야 잠깐만요.
근데 나
이거 오버를 여기로 보낼 수가 없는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커서 했을 때 오버가 그냥 잡혀. 이 동선에 두면은. 그래서 명훈이 형 오버가 나와도 무조건 가로로 보내야 돼. 이게 여기 걸릴 수가 없어 이제는.
아,
와 이거는
이거 못 볼걸? 왜냐면 생각을 안 하고 있으면 무조건 다 죽어요 이게.
와.
이거는
아 근데 이거 운이 좋았다. 딱 본진 봐야 될 때 그거라서.
다크 어디서 왔지?
와 근데 이거는 이미 게임 터진 거긴 해. 이거는 말이 안 되거든.
사실
봐봐 명훈 형 이미.
아 근데 다크 어? 아 근데 재욱이 형 잠깐만 어?
질러 삼형제가
어 뭐야 씨발 이거 언제 떴어? 와 언제 떴어 이거?
막기 힘들어.
개크랙인데 이거? 아 끝났다 끝났다 이거. 야 그래.
아.
끝나긴
근데 일부러 안 쏘고 있었나 봐.
아 일부러 안 썰었네. 와 센스 뭐야 재욱이 형.
그러니까 없는 척했네. 지렸다.
야 지렸다 근데 이거. 야.
정신 못 차려요.
이건 그리고 이제 히드라까지 봐가지고 끝나긴 했어.
나 근데 그거였어. 그냥 걸리면 진단 마인드로 했어.
Overlord조차?
그냥 어차피 탈락하지 뭐 이런 마인드였어. 네, 어쩔 수 없다. 이번 시즌 어쩔 수 없다 이 마인드로.
나이스. 정면 질러 정면 질러 가면서 안 되나?
근데 이거 명훈이가 생각보다 빨리 봤다. 나 이거 난 올랜단 마인드였거든?
야, 안 봤어. 안 봤어.
근데 명훈이 생각보다 빨리 봤어.
나이스!
이런 나이스. 아,
와, 그래. 나이스!
맞아, 이게 여기서 larva를 안 쓴 이유가 뭐냐? 어차피 명훈이 가난해서 larva가 남거든? larva 써는 게 의미가 없어.
진짜 예상 못했겠다.
잠깐만 그 표정 나왔다 명훈이 형 이거.
일단 sunken 위치가 뭔가 묘한데 개 좋아 보인다 10시 그치? sunken 위치가 너무 좋아 보여. 잠깐만.
위에 sunken 안 닿게.
자, sunken 하나 지금 지켜내면서 바리케이드.
scourge를 너무 오버해서 찍어서 corsair 모으는 것도 안 보고.
있는데요.
네, 아래쪽으로 가서 때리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와, 이래도 막히는구나.
적극적으로 뮤탈.
와,
와, 씨.
네.
예, 짧은 팔을.
우와, 컴바.
악한 코트를 잘못 건드렸다.
우와. 우와.
있는데
독이 터졌어요.
야, 이거 미쳤다 방금 뭐야? 템이 없어가지고 도멘은 이제 수비적인 적을 노렸는데 공격적으로 해가지고 끝났어.
아니 이거는 근데 못 막아요. 아니 못 막는 게 아니라 못 뚫어요 토스가. 절대 못 뚫어 토스가. 이런 상황에서는 원래 못 이겨. 그냥 구조상 뽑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야. 저거가 뽑기만 하면 끝난 상황이야.
못 밀면 이거 자멸이거든요.
내가 이거 많이 해봤거든.
미는 상황이 나와야지.
잠깐만.
더 밀어야 돼요.
이걸 진다고?
방법이 없습니다.
러커 나와요.
예.
아니 이 게임을 어떻게 줘?
아파요.
와, 이거 지렸지만 5개만 있어도 그냥 막는 거 같, 아, 그냥 민 거 같은데.
와, 방 2업이라서 밀만 했는데 이거 진짜. 아까 잠깐만.
여기 지만 여기 3개만
잠깐만. 도멘!
아까 한 마리.
도만!
zealot 달려.
와, zealot 완전 뒤에.
세이브 되면, dragoon 세이브 되면, dragoon 세이브 되면.
와, 뚫렸다, 이거 뚫렸어.
dragoon 세이브 되면 못 막아요.
아, 이거 2업이야. 뚫렸어, 이거.
이거 공이업 안 되면 못 막아요.
방위업이 개크랙이었다니. 내가 말했지 아까 자만이라고 뮤탈 빼는
그래, 아니, 뮤탈 이게 마당을 간 게 말이 안 되지. 그냥 8수도 있는데.
잠깐 히든 깨지면 진다.
봤어야 돼.
히든 깨지면 진다.
근데.
lurker 감사해. lurker lurker lurker.
아, 저거 점사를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내 또 왔어, 또 왔어.
또 도망, 또 도망.
밀었어, 씨발.
아, 끝났다. 와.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났어.
와, 밀었어, 씨발.
승자의 좀 맞춰 주면서
이걸 이긴다고?
와, 이걸 자만해서 지네?
이게 자만하면 안 돼, 저거는.
예측사고.
이래서 저거는 절대 자만하면 안 돼. 한 방에.
와, 뮤탈 스커지가 괜히 마당 들어와가지고.
와,
로보 없어요. 잠깐만요.
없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lurker 나와요.
예.
자, 딜 계산 완벽하게 지금.
zealot은 침투해서 데미지를 줘야 되고.
근데 공이 좀 아파요.
영무 is coming. Lurker.
아, burrow.
이렇게.
근데 괜찮아.
자, templar
괜찮아 이제. 다 털었어. 잠깐만.
두 방이면 lurker 한 발씩.
lurker 죽었고.
lurker 죽어요 그러면.
또 죽어요.
여기 하나 lurker 없습니다.
없어요.
lurker 없습니다.
와, 이거 진짜.
피니시 블로.
아, 도매니아야 도신급으로 신급으로 올려도 되지 않을까 싶은 타이밍에 공격이었습니다.
아니 이걸 왜 줘, 명훈아.
근데 저 zealot이 합류 돼가지고 잘 싸워야 돼 이거.
방역 됐다?
방역 됐고 잠깐 zealot 근데 합류돼 있으면 아 근데 잘한다 명훈이 형이 존나 까다롭게 한다 뮤탈로. 이거 뮤탈이 안 긁혔으면 이겼다 저거 zealot.
어?
어? 아칸 완성되면? 방이업 빨?
어?
방이업?
아니 밀렸네.
못 밀면
아 아니야 막혔어.
밀렸어.
아니 설마.
hatchery까지.
어어? 히드라는 깨면?
밀렸어.
어어? 렉 다 깨는데 이거 lurker 안 나온다?
좀 아파요.
이거 숨 있다가 되잖아.
아, burrow.
이렇게.
뒤에 투템 오잖아.
자, templar가 왔습니다.
잡히는데 lurker 다?
한 방씩 쓰면은 잡히잖아.
두 방이면 lurker.
와 이게 밀린다고?
한 발씩.
와 이게 밀려?
그러면.
아 근데 저거 이걸 줘야 돼?
와 잠깐만. 어?
와 이거 진짜.
와 이거는 근데 진짜 뮤탈 근데 앞마당 가서 졌다.
와.
진짜 이거 유일한 한 방으로.
그거 놓쳐가지고.
와 이제는 거의.
와.
여기 건물로
나 개놀랬어. 저또 심시티 보고.
없죠? 네.
그러니까 나는 연습 때 저런 심시티 한 번도 안 당했거든? 대회니까 바로 꺼내더라 명훈이가.
자, 아, 이거 저글링 많아요.
저글링은 방이야.
아, 근데 여기서 명훈이가 좀 바빠서 다행이었던 게 이 아칸을 점사를 못했거든? 아, 근데 나 이것 때문에 이긴 것 같아. 이 아칸 완성되어서 한 두 번 지져가지고.
방역이야! 된 것 같아!
여기서 원래 이게 뮤탈 몸빵이 엄청 잘 된단 말이야.
좀 봐야 돼.
근데 이게 내가 이게 아칸이 딱 살아나면서 내가 딱 정확히 이걸 두 번 긁어. 강 했거든. 이것 때문에 이긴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좀만 내리면 안 돼! 안 돼!
갑자기 기뉴다 패거리 텐션 좋아진 거 봐봐.
갱깨봐, 갱깨봐!
에그 점사.
갱깨라고 재우가! 그렇지!
기댄게, 기댄게!
뒤로 들어가도 돼.
와, 근데 진짜 이 게임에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수였어 이게. 진짜 이거 아니고서는 진짜 닥터스트레인지 마인드로 10만 분의 1이었어 이게. 10만 가지 수 중에 한 가지 수였어.
위치하게 했잖아!
들어봐! 들어봐!
셋시! 셋시! 재우가 셋시! 재우가 셋시!
이걸 이겨?
텐션 좋은 거 보소.
와, 이걸 이겨?
도재욱 선수와 방태수 선수 1대1 서로 승부수를 띄우면서 상대를 끌어내리는 데 성공을 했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3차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그래도 캐논 깨지면
아니 안 떠
아니 반응하면 되지. probe로 반응한 다음에 zealot 딱 나오면 막지.
zealot이 안 떠 원래.
반응이 빨라야 돼. 반응이.
두잖아.
아,
왜 헬령 올 때 안 뜨던데?
아 근데 도멘 반응 왜 그래?
아 반응이 너무
아니 이거 자체가 피해야. 근데 안 끝나도.
개망했. 와 이거.
와 태수. 아 근데 태수가 이게 한 방이 있다니까 진짜.
와 이런 병영이 형 개웃겠는데?
병영이랑 태수 만나면 병영이 4가.
그러니까 원래 이게 구링이 아니고 7링이 와야 돼 원래는. 이게 구링 때문에 왜 안 되냐면 내가 이게 zealot이 떠. 난 그래가지고 얘가 안 오길래 타이밍 이미 지났으니까 내가 그냥 zealot이 뛴 거야. 잠깐만 이게 원래 구링 때문에 이게 이렇게 zealot이 원래 떠. 원래 그 7링 때 와야 돼.
묶어! 묶어!
와!
Probe 치워!
아니 길면서 심시티 안 좋아.
아 나와라 이 개새끼야!
아 살았잖아 이러면.
아니야 세 개.
아니 이러면 살았잖아. 어차피
다 잡았어요.
이거 드라로 잡아.
아 제발! 말 쓰고 본진에 제발 써!
영이디!
와. Probe 비켜, probe 비켜.
와, 이거 지렸다.
아, 이거 역전했다. 이거 역전했어.
와, 미치.
태수는 제가 말했죠. 뮤탈 6부대 뽑는다고. 계속 뽑아요. 어차피 잡혀도 봐봐.
빠르게 올라오지.
의미 없습니다. 계속 뽑습니다. 방태수는. 제가 말했잖아요. 아 진짜 계속 뽑아요. 보세요. 아 얘 웃을 때가 아니야 여러분. 진짜 보세요. 진짜 계속 뽑아 진짜로. 01업 눌렀죠? 01업 보이세요? 저 01업? 뮤탈 계속 뽑는다는 거야. 그냥 뮤탈 자기 뮤탈만 뽑는다는 거야.
자, 본진 쪽, 본진 쪽.
위로 좀 올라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다카칸입니다. 자, 여기 다카카 메트로.
다카카 없겠지.
여기
없겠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걸 왜 점사 하나요? 와.
이게
잠깐만. 더블 다카카는 지렸다.
어? 뭐야? 왜 두 마리 만들었어 이 형?
아니 이 형 근데 지리는 게 그거야. 무한 뮤탈이 들어가니까 두 마리 뽑아.
와 잠깐만 이거 방태수 맞춤이다. 잠깐만 이거 무한 11미 맞춤이다. 투아칸. 아니 근데 지금 개크랙이 뭔 줄 알아? 12시 이거 올리면 다카카 본진이 없는 줄 알고 뮤탈 본진 간다! 뮤탈 본진 가면 뮤탈 다 죽어요! 잠깐만! 본진 본진 본진! 다카카 본진! 본진 마엘! 와 잠깐만! 다카카 두 마리! 그래! 잠깐만요! 잠깐만! 지금 얘 그거다. 마태에 갔다 태수 지금 형 그거다. 얘 지금 뭐 찍을지 몰라가지고.
와 여기 와 저 이제 토스가 질 수가 없지. 4개 캐고 있는데. 아, 나도 이제 BTS 맞춤 알았다. 투악한. 이거 시청자님들이 말해준 거. 이거 왜 버려 근데. 게임 포기했나봐 지금. 와 이거 BTS 입장에서는 정말 억지로 진 거고 재욱이 형 입장에서는 스토리가 미쳤다. 이걸 이기는 거는 스토리가 이게 말이 안 되는 스토리인데?
그러니까 얘는 그냥 직진하면 되는데 뭔가 아쉽다. 게임 다 만들어놓고 그냥 악셀만 밟으면 되거든요. 근데 자꾸 그냥 뭐 1차선 갔다가 2차선 갔다가 3차선 갔다가 차선 변경만 존나 해. 그러다가 빠져야 되는데 못 빠지고 그냥 간 거야 그냥.
마지막에 도재욱 체제.
아, 그냥 찐득하게 가면 되는데.
최종전을 통해서 마지막 경기를 통해서 극적인 상황을 만들어내고 8강 진출 도재욱.
와 진짜 개 아깝겠다 이건 진짜. 근데
아니 이거는 진짜 잠 못 잘 것 같은데 태수? 이 게임은 진짜 진짜 9대1까지 갔었는데. 와.
인정. 와 이걸 지네.
근데 독학한 두 개 판단 좋았다.
독학한 두 개가 지리긴 했어.
두 개 아니었으면은 5시 멀티고 나발이고 졌어.
본진 아작났어.
와 너무 아쉽겠다 이거. 근데 진짜 이거 다 이긴 건데.
이거 올라왔다고 생각할 만한 경기인데. 아 이걸 이기네.
와 이게 이겨지네.
패승승 지렸다. 와.
재욱이 잘했다.
아, 이건 진짜 살 떨렸다.
멘탈 센데? 야, 그 몰래 게이트가 역전의 서막이었네.
진짜 너무 좋다.
거의 다 왔거든? 재욱아 거의 다 왔어.
아니, 모든 싸움에서
재욱아 다 왔어, 이 개새끼야! 드라군 나와!
왔어!
그렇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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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나와 먹자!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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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또 그리고 온라인으로 그 응원 중에 또 이제 그 뉴키스 멤버들 너무 고맙고 또 특히 기뉴다 대장님.
됐다 됐어. 이거면 됐다.
예!
이거면 됐어.
개새끼!
항상 팬분들이 요즘에 폼이 좋지 않은데 걱정을 많이 하세요. 저도 스스로 걱정이 많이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하나하나 열심히 잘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